저희 푸른드리는 2009년에 설립하여 올해로 15년의 성장을 맞는 기업입니다. 식품의 안정성 확보, 엄선된 원물 확보, 소비자의 먹거리 존중을 가치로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관련하여 수산물 인증을 확보하여 여러분께 더욱 안전한 먹거리 공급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푸른드리의 수산물은 소비자들이 조리와 요리가 즉시 가능하도록 편리하게 수산물을 가공을 하여 공급해드립니다. 생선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고 제품의 품질을 높이는 프리미엄 손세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선을 머리, 꼬리, 내장을 제거하고 가운데 중골뼈를 제거한 생선에 핀셋으로 잔가시를 제거합니다. 영유아, 어린이, 실버세대 등 생선 가시로 인해 먹기 힘들었던 생선을 자유롭게 맛볼 수 있습니다. 가정, 학교, 병원, 일반 산업체, 식당 등 단체 급식 맞춤형으로 작업합니다. 나홀로 가족의 형태에 맞게 남는 재료 없이 필요한 재료가 언제든지 준비되어 바로 조리가 가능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고등어 묵은지 조림, 오복이, 낙복이, 쭈복이, 동태탕, 동태살탕, 해물 부추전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생선인 고등어와 묵은지의 황금 비율과 자체 개발한 소스는 감칠맛 나는 그 맛을 자랑합니다. 대형 백화점 및 학교, 식당, 단체급식 등에 활용이 가능하며 이미 소비자에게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푸른드리 대표 박상훈입니다. 푸른드리는 안전한 수산물을 학교, 유치원, 기업체, 대형 식당, 프랜차이즈 등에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손쉽게 주문이 가능하도록 푸른드리 쇼핑몰과 전용 앱을 출시하여 고객 곁에 더 가까이 가고자 합니다. 푸른드리는 건강한 식탁, 행복한 삶을 위해 안전한 먹거리 만들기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